오월 십사일 오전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는 단순한 정규 시즌 경기 그 이상을 경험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맞대결은 시즌 초반 가장 극적인 전환점으로 기록될 만한 명장면을 연출했다. 특히 자이언츠는 최근 사 연패의 부담을 안고 있었고 팀의 중심 이정후에게 팬들의 기대가 집중된 상황이었다. 이날 그는 새롭게 사 번 타순에 배치되며 다시 한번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섰다. 경기는 초반부터 자이언츠에 불리하게 흘러갔다. 이 회 초 베테랑 투수 로비 레이가 삼 실점을 허용하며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러나 같은 회말 구십 년대생 신예 크리스천 코스가 MLB 데뷔 첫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경기를 사 대 삼으로 뒤집는 극적인 반전을 이끌었다. 이후 경기 양상은 양 팀의 엎치락뒤치락하는 접전으로 이어졌고 진짜 드라마는 팔 회에 펼쳐졌다. 팔 회 이 사 일 이 루 상황, 애리조나 벤치는 이정후의 앞타자인 엘리엇 라모스를 고의사구로 출루시키는 전략적 선택을 했다. 이 결정은 한국 야구의 왕자라 불리던 이정후에 대한 도발로 해석되기에 충분했다. 정적이 흐른 그 순간 팬들은 숨을 죽였고 모든 시선은 오십일 번 타자에게 향했다. 이정후는 불리한 볼카운트, 일 볼 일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단 한 번의 스윙으로 응답했다. 시속 백일 점 이 마일로 날아온 강속구는 그의 배트에 정확히 맞아떨어졌고 우측 담장을 넘어 삼백오십이 피트 밖으로 뻗어나갔다. 삼 점 홈런. 자이언츠는 순식간에 십 대 사로 점수 차를 벌렸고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자이언츠 쪽으로 넘어갔다. 이 장면은 단순한 한 타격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정후는 말 대신 방망이로 답했다. 고의사구라는 도발에 흔들리지 않았고 냉정함과 집중력으로 경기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했다. 관중은 환호했고 그의 얼굴엔 조용한 자신감이 담긴 미소가 번졌다. 경기 후 미국 현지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주요 야구 전문 매체와 에스엔에스는 이 장면을 엠엘비에서 아시아 스타의 진정한 전환점이라 표현하며 찬사를 보냈다. 엠엘비닷컴은 해당 홈런을 모멘텀 킬러로 묘사했고 이에스피엔은 압박 속에서 강하게 반응하는 것, 그것이 좋은 선수와 위대한 스타를 구분 짓는다 고 평가했다. 일부 야구 전문가들은 이 스윙을 이치로 스즈키, 오타니 슈헤이 등 아시아의 전설적 선수들과 비교했지만 곧 이정후가 그들의 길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음을 인정했다. 경기 중계 도중 한 해설자는 이정후 앞타자에게 고의사구는 금기다.
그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라고 감탄했다. 이정후는 경기 전까지 장타 없이 미니 슬럼프에 빠져 있었다. 사 번 타순 기용에 대한 의문도 많았지만 그는 이날 경기로 모든 비판을 잠재웠다. 경기 후 자이언츠 감독은 이정후는 결정적인 순간에 보고 싶은 선수다. 압박은 그를 더욱 날카롭게 만든다 고 말했다. 자이언츠 기술 분석팀에 따르면 이날 홈런은 이정후의 시즌 최속 타구 중 하나였으며 오월 자이언츠 전체 타자 중에서도 상위 오 위 안에 드는 기록이었다. 단순히 슬럼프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그는 분명히 진화하고 있다. 홈런이 터진 뒤 오라클 파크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관중들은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냈고 일부 팬은 가슴에 손을 얹으며 경의를 표했다. 한 중년 관중은 그는 이제 우리의 선수라며 아들에게 말을 건넸다. 팬 포럼에는 경기 종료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수백 개의 찬사 댓글이 올라왔다. 기술이나 기록보다도 이정후의 결정력과 담력에 주목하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 이정후는 이날 한 방으로 팀의 연패를 끊었을 뿐만 아니라 미국 팬들과 새로운 감정적 연결고리를 만들었다. 단순한 외국인 신인이 아니라 자이언츠 팬들이 자랑스럽게 부를 수 있는 이름으로 거듭난 것이다. 스포츠는 늘 국경과 언어를 초월하는 이야기의 힘을 증명해왔다. 오월 십사일 오라클 파크에서의 이정후의 타격은 단순한 삼 점 홈런을 넘어 담력과 성숙함의 선언이자 감정의 전환점이었다. 한국의 스타는 더 이상 적응기를 거치는 신인이 아니다. 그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중심, 팬들의 자랑이자 MLB 전체가 주목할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한편, 는 이날 샌프란시스코 홈구장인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가진 한국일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어깨 부상으로 못 뛰었던 시간을 생각해보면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것만으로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했다. 이제 미국 메이저리그 MLB 입성 이 년차를 맞은 신인격 선수이지만 샌프란시스코 내에서 이정후의 인기는 독보적이다. 지난해와 올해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많이 팔린 유니폼이 오십일 번 이정후 유니폼일 정도다. 인기에 힘입어 구단은 올해 한글 유니폼도 출시했다. 미국인들의 주도로 결성된 이정후 팬클럽 후리건스도 등장했다. MLB 공식 웹사이트인 멜비파크는 최근 이정후를 샌프란시스코의 슈퍼스타로 꼽았다. 오타니 슈헤이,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같은 스타들을 영입하려다 번번이 놓친 샌프란시스코가 이정후로 마침내 갈증을 풀게 됐다는 의미다.
십삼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와 애리조나의 경기에서 이정후 팬클럽 후리건스 일원들이 외야석에 모여 앉아 경기를 지켜보고 있다. 샌프란시스코 이서희 특파원 이미지 확대보기 십삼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와 애리조나의 경기에서 이정후 팬클럽 후리건스 일원들이 외야석에 모여 앉아 경기를 지켜보고 있다. 샌프란시스코 이서희 특파원. 그러나 이정후는 관심에 들뜨지 않은 모습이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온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고 싶지 않고 그런 마음으로 매 경기를 열심히 뛰다 보니 좋게 봐주시는 것 같다고 말했다. 관심에 보답하는 방법은 좋은 성적을 내는 것뿐이라고 그는 여러 차례 강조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날 경기를 한국 문화유산의 밤으로 지정하고 케이팝 댄스 공연, 한국 음식 판매와 같은 이벤트를 진행했다. 입장객들에게는 이정후 이름이 새겨진 이른바 바람의 손자 유니폼을 나눠줬다. 지난해 이정후는 어깨를 다쳐 시즌을 조기 마감한 탓에 한국의 밤을 경기장 밖에서 지켜봐야 했다. 그러나 이날은 그가 명실상부한 주인공이었다. 외야까지 가득 메운 관람객들은 피부색도 쓰는 언어도 달랐지만 그를 상징하는 옷을 입고 정후리를 힘차게 연호했다. 이정후는 환호에 보답하듯 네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 스리런, 시즌 어어를 쳤다. 앞으로 이정후의 방망이가 또 어떤 역사를 써내려갈지, 그리고 메릴 켈리와의 재대결이 또 한 번 이뤄질지 지켜볼 이유는 충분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MLB SPORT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